안녕하십니까.
어때요?
뭐야 누나 뭐 하는 거예요? 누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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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하는 거예요?
아, 잠깐만요. 뭐? 내일 어, 처음으로 큰 무대에 뛰게 되는데 어때? 지금 느낌이?
되게 신납니다.
신나?
네.
안 떨려?
떨릴 것 같아요.
네, 뭐 처음이니까 오히려 긴장 안 하고 뭐 나는 뭐 잃을 게 없잖아. 처음이잖아. 데뷔전은 이제 두 번 다시 안 오는 거니까 케이지 안에서 얼지 말고 네가 할 수 있는 거, 시키는 거, 뒤에서 세컨이 하는 말들 다 잘 듣고. 오늘 너 실검했던데 봤어? 뜬 거?
네.
어때? 이름 뜨니까.
어, 처음에는 되게 좋고 그랬는데 악플 되게 많이 달려서 상처 받았지만 꼭 경기 이겨야겠다고.
보여주면 되지. 내가 진정한 <laughs> 급식장이다 이렇게 보여주면 되지.
누나도 내일 꼭 이기세요.
급식짱 화이팅! <laughs>